안녕하세요. 로지랑입니다. 자, 이번에는 Caillou 에피소드 투 준비했습니다. 어, 에피소드 투의 제목은요. Caillou isn't afraid anymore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까유는 이제 두렵지 않아요. 뭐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여기 화면에 어떤 남자분이 보이시죠? 미스터 Hinkle 하시는 분인데 어, 아, he lives next door. 그러니까 이웃이에요. 이웃이 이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어, 이 내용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미리 에피소드 보고 오셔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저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까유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공교롭게도 타이틀을 이미 말씀드렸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같이 한번 정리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볼게요. 일단 아까 까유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얘기한다 했죠? Caillou isn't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아니야 그럴 때 anymore 뭐 이렇게 isn't anymore 더 이상 아니야. 자, 그 다음 afraid라는 단어 아시죠? 두려워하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Caillou isn't afraid 이렇게 얘기하면 까유는 두렵지 않아요 이런 말이에요. 자, 우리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면 뭐 monster 내지는 ghost 뭐 이렇게 scary thing, creature가 나와서 두려움을 줄 때가 많고요. 그게 또 이야기의 그 소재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어 두려워요, 무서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 꼭 알아두시면 좋죠. Caillou isn't afraid anymore 이 표현인데요. 어, 난 이제 두렵지 않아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난 이제 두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am not. I'm not. 이렇게 짧게 얘기하기도 하죠. I'm not. 그 다음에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겠죠. 뭐라고요? I'm not afraid anymore. I'm not afraid anymore. 한 번 더요. I'm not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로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이럴 때는 Rosie isn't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해요? Rosie isn't afraid anymore. 한 번 더요. Rosie isn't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야기 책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단어, 무서운, 두려운, 겁이 난 이런 단어들 한번 이번에 싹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소개되었던 바로 afraid라는 단어 너무나 잘 아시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단어 중에 하나가 Frightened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스펠링이 조금 헷갈리고 복잡하죠? Frightened 뒤에 ed가 붙었어요. 그래서 frightened 하는 단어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scared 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일단 요거 세 개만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많이 보신 두려운, 어, 뭐 걱정하고 두렵고 막 걱정이 되고 막 이런 거를 afraid라고 얘기하는데 I'm not afraid. Caillou isn't afraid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Frightened는 어, 조금 공포스러운 느낌을 조금 더 가미한 느낌? 예, 그러면서 놀라는 느낌? 뭐 이런 거고요. Scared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사전을 찾아보면 이 중에서는 가장 회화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은 scared라는 표현을 많이 쓴다고 해요. 그리고 frightened가 scared보다 조금 formal, 그러니까 약간 형식을 갖춘 그런 말투이고요. 가장 formal한 표현이 afraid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뭐 스토리를 봐도 영화를 봐도 외국인과 회화를 해봐도 크게 차이를 두고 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내 입에서 붙어서 그 상황에서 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단어의 공통점은 전부 나의 그 공포스러운 감정, 여기다가 한글로 한번 써볼까요? 나의 공포스러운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공포스러운 감정. 그래서 어, 나 이제 안 두려워. I'm not afraid. 어, 나 이제 안 두려운데? 안 무서운데? I'm not frightened. 그쵸? 그 다음에 나 무섭지 않은데? I'm not scared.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글을 읽다가 어, 여기 줄을 맞춰서 한번 써볼까요? 음, 이런 단어 보신 적 있어요? Frightening 아니면 scary라는 단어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헷갈려요. 저도 옛날에 많이 헷갈렸고. 자, 한번 꼭 좀 구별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뭐랬죠? Afraid, frightened, scared는 감정을 설명하는 단어예요. I'm not afraid, I'm not frightened, I'm not scared. 나의 감정. 그런데 frightening, scary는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아니에요. 뭔가 나의 그 불안한 감정을 어, 만들게 유발시킨 어떤 물건, 물건, thing, something, 그거를 묘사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면요, 이런 거죠. 예를 들면 뭘 해볼까? 아까 그 미스터 Hinkle, 이 사람이 굉장히 무서워요. He is scary. Mister Hinkle is scary 라고 얘기하면 이 미스터 Hinkle이 그 두려움을 주는 주요 원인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미스터 Hinkle을 통해서 나는 어떻죠? 두렵죠. 내 감정이 두려워요. 그럼 나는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I am scared. 이렇게 표현합니다. Scary. 아, 뭐, 뭐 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면 A scary mask. 우리 할로윈 day가 되면 마스크 같은 거 이렇게 막 이게 탈을 착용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때요? 이왕이면 무섭게 막 피도 묻어 있고 막 뭐 못도 박혀 있고 칼도 붙어 있고 막 이런 거, 그런 것들이 scary mask가 되겠죠. 자, 구별이 되십니까? Frightening, scary 이런 것들은 두려움을 주는 그 주요 원인을 묘사할 때 쓰는 단어고요. 그런 것들을 보고 난 어때요? 감정이 어, 무섭죠. 난 너무 무서워. 이렇게 얘기할 때 I'm afraid, I'm frightened, I'm scared, I need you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예, 나의 감정을 나타내는 트리오, 세 개의 단어 기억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요령은 이 다섯 개 단어를 한꺼번에 내 걸로 만들기보다는 일단 나의 감정, 나의 감정을 나타내는 afraid, frightened, scared를 먼저 정리하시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게 싹 입에 붙으면 그다음부터는 a frightening story, a scary uh, movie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Spooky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Spooky, 아, spooky, spooky, spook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이런 뜻이에요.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으스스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a spooky, 예를 들면 밑으로 가볼까요? A spooky, 뭐 a spooky old house 이렇게 얘기하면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으스스한 아주 낡은 집 이런 뜻이 되겠죠. 아니면 a spooky, a spooky castle. Castle이 그 성, 궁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으스스하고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저 무서운 성 이렇게 얘기할 때 a spooky castle, a spooky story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 오늘 무섭다라는 단어를 좀 몇 가지 정리를 했어요. 한 번만 더 다시 정리할게요. 어, 나 너무 무서워. 나 정말 두려워. 나의 감정을 나타내는 세 가지 단어. I'm afraid, I'm frightened, I'm scared. 이 단어 먼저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되시면 이제는 그 두려움을 주는 요인을 묘사할 때 a frightening story, a scary mask. 이게 이제 또 입에 붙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으스스한 한이라는 단어를 쓰실 때는 바로 spooky라는 단어가 있다라는 거. 이 그 어, Caillou 에피소드에서는 a spooky old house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되셨나요? 자, 까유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영어로 어떻게 하죠? Caillou isn't afraid anymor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정리해드리고 싶은 표현은요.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이렇게 묻고 싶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저 연기 너무 잘하죠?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자, 그 표현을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What's the matter? 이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요. 뭐라고요? What's the matter? 무슨 일이야? 왜 그래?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이렇게요. 어떻게 해요? What's the matter? 너 왜 그래? 어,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의 얼굴이 좀 어둡습니다. What's the matter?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방 안에 혼자 들어가서 나오진 않아요. Knock knock 해서 What's the matter, dear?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왜 그래? 무슨 일이야? What's the matter? 이거 표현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비슷한 표현으로는 뭐 What's the problem? 자, What's the problem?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What's wrong? What's wrong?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What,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hat happened? 왜 그래? <laughs> 이런 표현들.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의 에피소드에서 나왔던 것은 뭐라고요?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dear? 뭐 이런 표현. What's the matter? 이 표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있는 표현이요. 아, 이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유용한 표현이에요. 귀신이 있어요. 이 표현인데요. 아, 뭐 귀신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어, 정리해보고 싶었던 표현은 귀신이라는 이 단어가 아니라 귀신이 있어요. 있어요. 있네. 어머, 있다. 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를 한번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유용한 표현. 사실은 잘 아는 표현. 그런데 하려고 하면 입에 탁 안 나올 수도 있는 표현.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와, 책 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있다라는 표현이 생각이 안 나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책이라는 명사가 a book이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a book 이럴 수는 있어요. 아주 관능적인 표현이죠. 근데 full sentence, 문장으로 어떻게 가면 좋을까요? 바로 오늘 제가 정리하고 싶은 there is, there are 이 표현입니다. 아, 맞다, 맞다. 알고 있다. 잘 알고 있는데. 그죠? 근데 막상 쓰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날 수 있어요. 많이 봤어요. 그리고 또 뭐 같이 덧붙여서 알아주시면 좋은 게 there was, there were 하는 표현입니다. 어, 그거 있었는데, 거기 있었는데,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준비했던 귀신이 있어요. 요 표현은 이 표현으로 이제 연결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There is A ghost. 어, G O, ghost, G H O S T죠. 예, 그래서 there's a ghost. 여기서는 R을 지워야 되겠죠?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지워볼게요. 그러면 there is a ghost in this hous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가 있어, 있네 이런 표현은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돈이 있어. 우와, 돈 있다. <laughs> 돈이 money잖아요. 그러면 생각나는 게 money, money, money 이럴 수 있겠죠. 아, 그것도 너무 좋습니다. 충분히 의사 전달 가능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멋지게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돈은 아, 이거 문법적인 얘기인데 그냥 쓱 듣고 넘어가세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there is, is를 쓰시면 됩니다. There is some money. There is some money on the desk. Yahoo, it's mine. 뭐 이렇게 얘기하실 때 그래서 there is, there are. 또 뭐 해볼까요? 와, 뭐가 있을까? 어, 잘생긴 남자가 있네. 이건 어떻게 할까요? There is a handsome man on the street in front of me. 뭐 이렇게 얘기할 때 there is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There is, there are. 귀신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한다고요? There is a ghost. 뭐라고요? There is a ghost. 어, 책이 한 권 있어요. 영어로 어떻게 하죠? There is a book. 책상 위에 책이 한 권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할까요? There is a book on the desk. 뭐라고요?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뭐 있다. There is, there are. 있었네. There was, there were. 예, 이거 입에 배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는 몇 개 되진 않지만 이거를 정말 헷갈리지 않게 연습을 하셔서 딱 적당한 상황에서 쓰시면 나의 회화력은 빛을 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무섭다라는 말 너무 많이 하게 되니까요. 꼭 좀 내 감정 표현하는 거하고 thing, thing, 물건을 묘사할 때 쓰는 단어하고 구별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